백도복숭아입니다. 오늘이 이십사 년도 칠월 팔일입니다. 요거 단단하고 굉장히 맛있습니다. 대부분 복숭아들이 당점이 있습니다. 요 당점 있는 것만 따거든요. 당점이 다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재밌죠. 여기 사연 복숭아 다 당점 있는 것만 따답니다. 당도가 아주 좋아요. 지금 구 과에서 십 과는 택배비 포함 육만 원이고요. 먹어보면은 상상을 초월합니다. 십일 과, 십이 과, 십삼 과까지는 오만 원이고요. 십사, 십오 과는 사만 원입니다. 더 작은 건 나오지도 않습니다. 왜냐하면 여기는 결과지 한 개, 한 개밖에 안 나거든요. 그래서 복숭아들이 다들 큽니다. 백도 복숭아 좋아하시는 분들 주문하시면 됩니다. 요번 주 해가 다음 주까지 수확합니다. 자, 여기 사장님 연락처 남겨놓겠습니다. 백도 복숭아 좋아하시면 주문하시면 됩니다. 요 당점 있는 게 진짜 많습니다. 다 당점 있습니다. 여기 사장님은 딱 익었는 것만 수확합니다.